일곱 시. 지금 가면 딱 두 시간 전 도착이겠다. 일곱 시 이십팔 분 도착이네. 오케이, 갑시다. 아, 이제 막 해뜰 시간인가 보다.
이제 틀려간다.
어, 멋있네. <laughs> 열어주셔야. 아, 갑니다요. 갈게. 조심히 들어가. 영상 통화해. 간다. 아, 드디어 가족들하고 헤어져서 집으로 가는 길입니다. 아휴, 시간 참 빠르네. 사람들 쫓아가면 대충 길은 알겠는데. 어, 계단. 어, 짐 많으면 어, 쉽지 않겠다. 일단 뭐야, 돌아서 오는 길이 있었네. 에이씨. 한 것도 별로 없는데 벌써 열흘이라는 시간이 가버렸네. 아들내미가 감기로 지금 아파가지고 마중을 못 나와서 그게 좀 못내 좀 아쉽네요. 그치, 에어 캐나다를 찾아야 되는데 사람들 줄 서가지고 지금 inspection 하느라고 장난 아니네. Gate number가 안 나와요. Gate number를 찾아야 되는데. 아, 저기 있다. 에어 캐나다 이삼칠 오십 번 게이트. 알버타 대학교 옷도 이런 데서 파네. <laughs> 참. 공항에서 대학 굿즈 파는 건 또 처음 보네. <laughs> 신기하다. 이쪽은 책 파는 곳. 오, 만화책이네? 오, 우리나라 웹툰이랑 비슷하네, 만화책이. 음, 이건 소설책이고. 앉아서 먹을 데가 One bagel with uh, plain cream cheese.
These are the bagel set.
And this one?
This
Yep. One medium double double.
medium double double.
Yeah.
Okay.
이렇게 하고 더블 더블. 더블 더블은 한국의 믹스커피 같은. 음. 지금 뭐 먹냐면 베이글하고 팀홀튼. 근데 <laughs> 빵이 매워. 아무거나 골랐는데 맛이 독특하다. 어, 근데 여기는 카트가 어디 있는지 못 찾겠는데 카트 끄는 사람이 아무도 없어요. 카펫이니까 이게 바퀴가 잘 안 굴러, 안 굴러갈 텐데. 힘은 두 배로 들고. 이메일도 오네요. 캐나다. 서울에서 픽업하면 된대요. 오케이.
Excuse me? Yes. 오, 여기 또 화면이 있네. 어, 한국어. 어서 오십시오. 드디어 출발입니다. 탑승구에서 나와가지고 갈아타는구나. 오, 똑똑하네. Baggage claim 디 육십팔, 디 육십팔. 어, 이제 길을 찾았네. 어. 이번에 갈 라운지는 프라자 프리미엄 라운지인데 위치가 게이트 뒤쪽에 있다는데 디 육십팔. 그래서 뭔가 또 해야 되나 보네. 오케이. 어, 캐나다에서 크림으로 만들었네. 어, 무슨 메이플 위스키라는 것도 있네. <laughs> Canadian single malt. 문서를 하나 사가봐야 되겠다. Single malt가 사십오 불인 줄 알고 좋다고 샀는데 잘못 샀네. 옆에 가격도 좀 이상하다 했어. 못 사다 했어. 오케이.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라운지야 어딨니? 저 위에 있을 것 같은데 어딘가에? 어, 여긴가? 여기 라운지야? It's here. 프라자 프리미엄. 아, 오케이. 아, 좋구나. 으짜짜. 어, 제가 탈 비행기가 바로 앞에 보이네. 야, 저기 빙글빙글 도는 게 태극 모양으로 빙글빙글 도네. 처음 봤네. <laughs> 아, 저기 바퀴 쓰는 자리가 딱 있네. A, B, C. 음, 있으니까 일단 먹어봐야 돼.
Kuya.
아, 샌드위치 주구나. Can I have a turkey sandwich? Thank you. 캐나다 드라이. 로스. 아, 어차피 비행기 타면 먹을 것도 줄 테니까 간단하게 먹어야 돼. 캐나다 드라이가 뭐야?
아, 그냥 소다수구나. 안녕. <laughs> 아이고 이놈아, 너 목 이제 좀 괜찮아졌어? 아이고, 아빠 지금 라운지 왔어. 라운지. 라운지 앉아가지고 이제 먹을 거 좀 먹을 수 있거든. 한 접시 더 가져왔어. 라운지가 편하지. 그냥 내 돈 내고는 오기 힘들지. 돈 아까워서. 궁금해서 가져왔는데 너무 달아서 못 먹겠어. 그만 먹어야겠다. 안녕. <laughs> 아이고. 아이고, 잘 쉬다 갑니다. 어, 다행히 제 시간에 가는 것 같은데? 연착이라더니. 아, 이제 갑니다. 사람 많네.